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. 우리는 때때로 너무나 바쁘기 때문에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이것은 실로 잘못된 것입니다. 왜냐하면 기도하는 것이 오히려 시간을 아껴주기 때문입니다. 루터는 나는 오늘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3시간 이상 기도하지 않고는 도저히 그것을 해낼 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. 만일 기도할 시간이 없다면 그 시간을 일부러 떼어서라도 만들어야 합니다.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우리가 행해야 할 1차적인 의무에 속합니다. 모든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2차적인 의무를 이행할 시간을 주셨다면 1차적인 의무를 수행할 시간도 당연히 주셨을 것입니다. 그러므로 어떤 것도 기도하는 시간을 대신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렇다고 그것이 다른 의무를 희생시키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. 우리에게 시간은 충분합니다. 게으름만 피우지 않는다면 기도는 다른 의무들의 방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들을 충실히 이행할 수 있는 촉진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에드워드 페이스는 대학 시절 바쁜 수업 일정과 수험 준비 등으로 그동안 쭉 지켜오던 기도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했습니다. 그러던 중 기도를 통해 형성되었던 경건함이 점점 사라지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경건의 시간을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. 당시 그의 일기장을 보면 예전엔 12달이나 걸리던 일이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의 시간을 보낸 후에는 단 한 주간 만에 더욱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. 오 하나님, 제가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주님과 교제함으로 오히려 목적을 성취하는 데 충분한 시간을 얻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.
다른 모든 것이 그렇듯이 시간 활용에 있어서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 원합니다. 그리고 이후에 모든 것이 우리에게 더할 것임을 믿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